헷갈리던 부동산 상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닥터아파트와 함께하는 부동산 생활백서 부동산 캐스터 김은입입니다. 오늘의 사례는 각자 이혼하고 새로 만난 K씨와 A씨의 이야기입니다. 둘은 10년간 혼인신고 없이 동거하며 자식 둘을 낳고 살았습니다. 공무원인 남편 K씨가 퇴직하자 그의 연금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K씨가 교통사고로 사망한 겁니다. A씨는 참 막막할 텐데요. 이때 연금 수급이나 재산 상속 여부가 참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혼인신고 없이 살았던 부부의 경우 배우자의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을지, 사실혼 배우자 상속받을 수 있을까요? 준비했습니다. 아쉽지만 사실혼 배우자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현행 민법에서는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배우자를 혼인신고를 한 법률혼 관계 배우자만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A씨는 재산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또 교통사고 사망보험금도 법률혼의 경우에만 상속권이 인정되므로 A씨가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연금 수급권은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법 제3조 제1항 제3호에 따르면 사실혼 배우자의 연금 수급권이 인정됩니다. 법률상 배우자가 있을 때는 사실혼 배우자에게 수급권이 인정되지 않으나 K씨의 경우 이혼했기 때문에 사실혼 배우자인 A씨에게 연금 수급권이 있습니다. 또 주택 임차권 승계도 가능합니다. K씨가 임차인이었다면 A씨는 그의 임차권을 승계하는데요. 단 K씨의 2촌 이내에 친족 상속권자가 있고 그 주택에서 같이 살았다면 상속권자가 임차권을 상속합니다. 같이 살고 있지 않았다면 상속권자와 A씨가 공동상속 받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의 상속권은 인정됩니다. A씨의 자녀는 혼외자로서 당연히 상속권이 인정됩니다. 만약 K씨가 혼외자로 인지하지 않는 경우 혼외자는 K씨의 사망을 안 날로부터 2년 내에 인지청구의 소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도 자녀의 상속권은 인정된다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